네, 안녕하십니까. 전국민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공포 전문 크리에이터 경덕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또 공포 방송에 또 찾아오셨는데, 야, 오늘 여러분들 갈 곳은요, 오늘도 여러분들 진짜 정말로 유튜브 최초로 제가 진행하는 곳입니다. 오늘 여기 왔는데 여러분들 입구를 제가 못 찾아가지고 거진 진짜 세 시간 동안 헤맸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흉가 방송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입구 찾으려고 세 시간 동안 찾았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입구를 찾는 그 고생한 만큼 오늘 정말 레전드가 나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도 정말 조작 없이 백 퍼센트 생 리얼리티 순수하고 담백한 경덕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같이 흉가로 출발하시죠. 자, 현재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새벽 한 시입니다. 축시 시간이죠. 지금 현재 귀신들이 가장 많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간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여긴 바로 폐모텔이에요. 폐모텔. 안내실. 뭐야 이거? 뭐야? 야, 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페인트겠지? 뭐야 이거? 어떻게 되는 구조가 뭐야? 일로 가는 거 맞아? 강아지 발자국들인데 다 이거. 사람 발자국도 있다.
사람 발자국 얼마 안 된 건데 이거. 사람 발자국 긁힌 거 얼마 안 된 거야 이거. 뭐야? 누가 오줌 싼 거 같은데? 뭐야 여기? 뭐야? 야, 왜 여기만 이불 깔려있어? 어? 야! 대박! 뭐야 이거? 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주사기? 뭐야 이거 여기? 야 진짜 이거 누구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주사기잖아 이거. 뭐야? 주사기 엄청 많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
뭐야, 방금 쿵소리 뭐야? 방금 누가 문 닫았어? 방금 문 닫는 소리, 쿵 소리 들었죠? 아, 잠깐만. 야, 진짜 누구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잠깐만. 어? 와씨, 놀래라 씨. 와, 깜짝이야 씨.
야, 뭐야 이거? 뭐야? 먼저 가라는데요? 기다려봐. 하지마. 나는 말했어요. 일하기 나쁘다? 일하기 나쁘다. 사진이 있어요. 뭐야 이거? 여기 모텔인데, 저, 모텔인데 저런 게 왜 있지? 방금 뭐야, 남자 목소리? 뭐가? 저분 왜 다쳐 갑자기? 뭐야? 우와, 갑자기 소름 끼치는데? 뭐야? 뭐야 갑자기? 네. 뭐야? 야, 이 방 뭐야? 수치 강한데? 야, 이 방 수치 강한데요? 갑자기 왜 문 닫히시고? 여러분, 오르골을 바깥에다가 복도에다 두고 올게요. 오르골을.
어, 야, 문 닫힌다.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문 닫힌다. 뭐야? 야, 뭐야, 씨. 닫지마! 무서워. 진짜 닫으면. 이렇게 장비 안 할 때 엄청 많죠. 아예 장비가 되지가 않는데도 엄청 많아요. 이거 좀 심각한데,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 저기 앞에 보이는 오르골 있죠? 저 오르골은 저기 앞에 센서가 있거든요? 그 센서로 체, 앞에 뭐가 있, 있다는 것을 체크해 주는 건데, 지금 저기 복도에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지 혼자 울고 있잖아. 뭔가 감지하고 있다는 거야. 예. 앞에 뭐가 있다는 거야. 감지를 하고 있다는 거야. 지금 복도라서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잠깐만. 이거 지금 끌게요, 여러분들. 지금 미쳤어, 얘. 이거 봐봐. 지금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지금 지 혼자 울고 있잖아. 이게 센서가 이 앞에 있어요, 여러분. 동그란 거, 검은 색깔. 이게 센서거든요. 이걸 앞에 책, 앞에 뭐가 있으면은 측정해 주는 건데, 센서 감지하는 건데, 지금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 텅 비어 있잖아. 맞죠?
자, 영가님 안녕하세요. 자, 이 방에서 죽은 영가님 계십니까, 지금? 아니면 이 모텔에서 죽은 영감 계신가요? 당신 남자인가요?
어? 방 문 움직인다. 뭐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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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갑자기 문 닫히는데? 뭐야? 뭐야, 이거? 오!
뭐야? 또 한 번 더 주고. 한 번 더 주마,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아쉽냐? 아쉬우면 문 닫아라. 못 가게 막아라. 어, 포스트잇 하나 떨어져 있네? 어, 그러네? 어, 그러네요? 어? 여러분 대박! 뭐야 이거? 에이! 뭐야 이거? 어, 야, 문 닫힌다, 문 닫힌다, 문 닫힌다. 갑자기 문 닫힌다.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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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노? 야, 포스트잇 뭐고 이거? 야, 뭐지, 뭔데? 야, 야, 잠깐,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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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뭐고? 나 가야 되는데. 야, 이거 진짜 아닌 것 같다. 여러분들, 잠깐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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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미안해. 이거 다시 줄게. 여러분들, 이거 김밥 사달래요, 김밥. 야, 김밥. 진짜 잠깐만. 김밥 맛있대요. 야, 김밥이 맛있고 싸요. 야, 김밥 맛있답니다. 김밥 맛있게 먹어. 야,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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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가자, 가자. 존나 무섭다. 김밥 맛있고 싸대요. 김밥 많이 먹어라, 이 새끼야. 우씨. 김밥 맛있다. 저 포스트잇 건드렸다고, 씨. 갑자기 문 닫았구만. 어씨, 개무서운데? 야, 가자. 개무섭다, 개무섭다. 아씨, 여기 아니야. 아씨, 잘못 왔어. 아, 저긴가 봐. 아닌가? 아, 여기 아닌가 봐. 아씨. 아, 잘못 왔어. 아씨. 아, 씨. <laughs> 여러분, 여기 아닌가 봐. 아이씨. 어, 어, 어씨. 아, 아, 어디야, 씨. 좆됐다, 갇혔다. 어! 어! 지금 여러분들 어떻게 됐냐면요, 이렇게 갇혀 있어요. 제가 갇혀 있는데 나갈 수 있는 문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다 똑같아서 이 문이 하나 열린 데가 있어요. 근데 지금 갇혀 있어서 못 나가요. 여기 앞에 바로 도로예요, 도로. 예, 일로 나가야 되는데 그걸 못 찾겠다고요.
어.